안녕하세요. 11월 달 두 번째 주말이 되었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프로그램실이 작아가지고 뒤에서는 막 서서 자리도 못 앉고 하는데 그런 분들한테 너무 미안하고요. 좋은 강의를 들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강의 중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판매에 대한 또 솔루션에 대한 것을 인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 듣는 말이라 이해를 못한 부분도 있을 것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강사님이 오셔가지고 한 내용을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또 부족한 부분은 제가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는데, 아마 이제 그 강사님이 저한테 강의 내용을 유튜브로 녹화한 것을 보내주겠다 하니까, 그것도 이제 오면 보내드리면은 제가 또 여러분한테 공개하겠는데요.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선 어제 강사님이 그 이셀러스에 대해서, 어디 이셀러스 아니고 이지업에 대해서, 그 솔루션 이지업입니다. 이지업에 대해서 강의 내용을 간단하게 보겠는데, 이게 어제 그 복잡하고 초점이 제대로 안 맞춰지고 또 여러 가지 그래가지고 제대로 녹화 말소리가 제대로 들리겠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한번 들었기 때문에 거의 듣는다고 봐야 되겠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보세요. 이셀러스, 플레이오토 이런 것들은 잘 보셔야 돼요. 얘네들은 서비스가 오래됐기 때문에 디자인이 친절해요. 근데 얘는 지금 나온 한 달 됐잖아요. 기능에 충실한 거지 디자인에 충실한 건 아니에요. 근데 기능상으로는 기능상으로는 충분하다, 이 정도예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들어오셨을 때 하실 일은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프로그램하고 마켓하고 연결입니다. 연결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 걸로 들어가신 분은 저만 세팅을 해야 돼요. 저만. 제가 들어가 볼게요. 자, 환경 설정에 들어가면은 환경 설정에
이게 제 이름으로 들어갔는데.
네, 아, 그렇구나. 제 거 아이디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도
네.
지금은 같이 따라하는 건 아니고요. 한번 같이 그냥 구경하는 거예요. 구경.
여기가
그리고
왜 안 되지? 왜 안 돼?
됐어요.
움직이지가 않네. 안 되죠.
뭐, 시끄러운 안 되는,
자, 보세요.
안 되는데.
이상한 거예요. 이거 자꾸 뭐예요?
저희가 주로 쓰는 건요, 상품 수신과 그리고 상품 관리, 요 두 가지를 주로 쓸 거예요.
네.
이 두 가지를 쓰기 위해서 미리 세팅해야 되는 게 환경 설정 부분인데, 환경 설정에서 설정한 거는 ID, 비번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근데 조금 한 가지 더 한다고 그러면 뭐 한다고 그랬냐면 API, 키값 받는데 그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자, 들어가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반하고 쇼핑몰 아이디 관리로 이렇게 탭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의외로 쇼핑몰 아이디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이 환경 설정에 들어왔는데 이거를 못 찾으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지금 탭으로 연결이 돼 있고, 여기에 있는 일반적인 것들은 그냥 기본 세팅대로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그대로 두셔도 되고, 내 거 컴퓨터에 아까 전에 내 컴퓨터에서 들어가 볼게요. 내 PC에서 오른쪽 버튼 속성 눌러 들어갔을 때 내 PC에 대한 사양을 알려주잖아요. 근데 이렇게 돼 있어요.
CPU가 내 거 사양을 봤을 때 지금 얘는 펜티엄으로 되어 있는데 요 앞에는 요 숫자 있죠. 숫자가 내 CPU의 등급이에요. 등급.
음.
네, 등급이라서 이게 2로 시작이 돼. 그러면 좀 약간 좀 느릴 것 같다. 근데 그럼 높으면은 이게 9야, 9. 이게 9면 좋냐? 아주 좋진 않아요. 최신은 항상 호환성이 부족해 또. 그래서 일반적으로 4에서 7 사이면은 그냥 무난하게 그냥 돌아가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 PC에서 요 내 거 CPU의 레벨을 봤을 때 대부분 요 CPU를 따라서 나머지도 따라가기 때문에 CPU가 내 거가 한, 좀 괜찮아. 좀 한 7 정도 돼. 그러면은 한 4, 5 정도로 하시고, 한 3 정도가 돼. 그러면 1, 2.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는 내가 한번 작업을 할 때 하나만 등록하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나 10개씩 등록할 건데, 그럴 때 CPU가 일을 한 번에 한 번 할 거냐, 아니면은 10번을 할 거냐, 이런 차이예요. 그래서 내 거 CPU가 괜찮으면은 5, 6, 한 내 거 CPU가 7, 8 정도가 돼. 그러면 5, 6. 내 거 CPU가 앞에 숫자가 4나 6 정도가 돼. 그러면은 3, 4. 이렇게 해서 내 거 CPU는 내 거 컴퓨터 산지 그냥 가장 간단하게 내 컴퓨터 산지 5년 됐어. 그럼 1이에요. 나 컴퓨터 산지 1년 미만이에요. 그러면 4나 5예요. 됐죠? 네, 그래서 내가 컴퓨터한테 몇 개씩 처리할 건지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한 2나 3 정도가 그냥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돼 있고, 나머지들은 대부분 그냥 기본 세팅으로 놔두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것들은 놔두시고 택배사만 가장 일반적인 CJ 통운으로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상품 끌고 오는 거 있잖아요. 상품 주문 들어왔어. 그걸 가지고 와야 될 거냐, 마켓에서. 그거를 며칠 기준으로 할 건데 라는 거예요. 그래서 7일 이내에 들어온 거는 다 끌고 와줘 라고 할 때는 7일이고, 주문 검색 기간도 마찬가지고, 요거 며칠 걸로 한번 할 건지. 그리고 우리가 마켓에 등록한 거는 다 언젠가는 종료가 될 수도 있잖아요, 마켓별로. 그래서 나 며칠, 7일 이내면은 나한테 연장하라고 알려줘 라고 하는 게 종료 대기 전환 일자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7일이에요. 그래서 이건 기본 세팅대로 그냥 두시면 됩니다. 얘네들은 쉬워요. 자, 그래서 요거 쇼핑몰 아이디 관리로 가면은 이건 쉬웠죠. 쇼핑몰 아이디 관리 이 부분은 넘어가면 각 마켓별로 해서 아이디 비번을 넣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스마트 스토어를 넣어볼게요. 스마트 스토어. 스마트 스토어를 뭐든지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면 여기에 추가를 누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를 해서 스마트 스토어 아이디 비번을 한번 넣어볼게요. 스마트 스토어를 한 이유는 옵션즈 마켓이 훨씬 쉬운데 대표적으로 지금 스마트 스토어를 보는 거예요. 스마트 스토어는 로그인할 때 방식이 두 가지가 있었죠. 스마트 스토어 아이디, 네이버 아이디 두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한번 보셔야 돼요. 참고로 이게 지금 보는 거는 제가 이렇게 정리는 엑셀로 저도 해놓긴 했지만은 기본적으로 크롬에서 할 때는 자동 완성으로 되잖아요. 그렇죠? 어지간하면 잘 안 보다 보니까 아이디 비번을 보기 위해서 스마트 스토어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아이디 비번을 치고 난 다음에 접속 확인을 눌렀어요. 그래서 이게 맞으면은 들어갈 거고 안 맞으면은 안 들어갈 거고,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아이디가 이게 네이버 판매자 건지 아니면은 네이버 아이디인지 구별을 한번 하셔야 돼요. 기다려보기로 하고.
밑에 닉네임이나 스토어 컨셉 이런 거 안 해도 그냥 저장하면
네, 닉네임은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지금 아이디 하나를 추가를 했잖아요. 추가를 하는데 내가 나중에 사업자가 됐든 아이디를 여러 개 만들 수도 있잖아요.
뭐, 네,
그때는 이게 도대체 무슨 아이디야 라고 했을 때 구별하기 위한 닉네임. 그러니까 내가 임의로 설정을 하는 거예요.
네.
임의로.
자, 그리고 이게 접속이 돼야지, 그래야지 해당 마켓에 있는 기본적인 그 지금 저희가 상품 등록할 때 세팅했던 그 출고지와 반품지를 끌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시간이 좀 걸려서 다시 로그인 할게요.
스토어 선택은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네, 한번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좀 전에 ID 비번을 쳤잖아요. 치고 접속 확인을 눌렀을 때 정상적으로 되면은 예, 해당 아이디라든지 이런 거를 정상적으로 끌고 옵니다.
아, 뜨는
이번에는 제 걸로.
그걸 보면 이제 안 쳐도 된다는 거죠. 닉네임 이런 거는.
예, 그쵸.
아이디
자동으로 열려버리네.
예, 그쵸.
예.
아이디만 제대로 치면
음.
네,
중마트가
자기 아이디가
다시 스마트 스토어
먼저 필요나 귀찮아. 아닌데 이거? 아니네.
스마트 스토어 2%를 해주지.
자동으로.
올려놓은 거. 아니, 그거 말고 원래 계속 2% 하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게 정상적으로 되면은 스토어 선택하기를 하면 스토어가 내 거가 나올 거예요. 그게 정상적으로 연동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 혹시 인터넷이 자꾸 끊기던데 혹시 인터넷이 끊겼나?
네, 그래서
자동으로 되지.
그러니까 개별 IP를 써야 돼.
내가 손대가지고
스토어에 비번을 바꿔주면 계속 바꿔줘야 되겠네요. 환경 설정을 계속 해야 되겠네요.
자동 넘어가.
된 것 같은데.
여럿이 쓰니까 자꾸 끊기더라고요.
내 자기 스스로가 있는 거야.
예.
자기 스스로 상관이 없어. 우리
일단 이게 연결이 됐다라는 가정하에서 조금 서두를게요.
아니, 네, 이걸 찾았대. 이걸 해도 되죠.
그래서 지금 편하게 하는 게 스마트 스토어, 옥션, 지마켓까지는 매우 쉬워요. 자, 그래서 일단 거기까지 일단 보고 아이디 비번은 넣으면 되겠죠. 거기까지는 아이디 비번은 넣었더라는 거기는 뭐 난이도가 그렇게 있는 건 아니니까.
접속되니까 그냥 열리네요. 네, 열려버리네.
예, 그렇죠. 지금 뭐 인터넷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그 주도판에만 등록해서 그걸 내가 여기다 받아서.
이게 어제 그 인터넷이 와이파이가 제대로 안 돼 가지고 등록이 좀 에러가 생겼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다운 받으세요. 이것을 다운 다 받아서 다운 받으면은 이렇게 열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뭐 주문 관리도 있고 뭐 연동도 있고 이런 것이 나오는데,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이 환경 설정입니다. 환경 설정. 이렇게 환경 설정 누르면은 일반이 있고, 일반 아까 이것은 그대로 세팅을 놔둬도 되지만은 만일 사양이 괜찮으면은 이것을 최고 수치로 놓아야 되고, 사양이 중간 정도 되면 한 3이나 놓고, 오래된 거는 1에다 놓고 사용해야 돼요. 그 얘기거든요. 그리고 다른 거는 뭐 시제에 대한 통원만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예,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중요한 부분이 이걸 하다 말았는데, 이것을 스토어판하고 옥션 지마켓만 먼저 하라고 했어요. 2.0이든지 2.0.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은 창이 뜹니다. 이렇게 창이 떠서, 저는 이제 하나 추가했거든요. 그래서 추가를 누르면 여기다가 아이디 넣고 비번 넣고 접속을 누르면 어디를 가냐면 우리 그 마켓을 가요. 스마트 스토어면 스마트 스토어를 가고 옥션이면 옥션을 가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다운만 받아 놓고 화요일 날에 오시면은 제가 이 부분은 등록하는 거하고 세팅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시간도 많이 갔는데 어제 와서 또 수고도 많이 했고, 그래서 완성이 된 걸 보지 못해서 나 아까 됐는 줄 알았는데 그 끝내는 그것이 안 됐네요. 그래서 일단 이 부분은 제가 아는 부분이니까 이제 화요일 날에 우리가 면대면 교육할 때 제가 이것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그 강의 내용을 간단하게 공부했고, 이제 그 급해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막 등록해서 돈이 막 벌어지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만일 또 이렇게 대량 등록하는데 맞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이걸 해서 수기로 하기보다 낱개로 하기보다 또 이거 했는데 더 잘 될 수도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모릅니다. 그거는 누가 어떻게 잘 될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긍정적으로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만일 부정적이면 그게 항상 긴가민가 해가지고 의심이 들어가면 무슨 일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판매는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나는 이게 맞다 그러면 이걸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긍정적인 그 생각을 가지고 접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그래서 어제 그 내용을 다시 올려드렸는데 생각보다 이게 카메라도 제대로 안 됐고 녹화가 제대로 안 돼서 그런데 일단은 제가 아는 거니까 이 정도는 제가 화요일 날 오시면은 화, 수, 다음에 금요일 날 오기 전까지 제가 하는 그 시간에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빠지지 마시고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또 우리가 화요일 날에 만납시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누르면 저희가 앞으로 올려드리는 모든 내용을 제때제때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